유학생활 이 년 동안 한국 문화를 알기 위해 여러 곳을 다녀보았는데 마침 학교에서 돝섬이라는 섬에 봉사활동을 간다고 해서 참여를 했습니다. 가는 곳이 바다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은 유학생들이 함께 했는데요.
예, 오늘 우리 창신대학교 중국비지니스학과 학생들하고 외국인 유학생들이 봉사활동을 통해서 어, 자연 환경을 보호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또 우리 내국인 학생들하고 외국인 학생들이 함께 봉사를 하면서 서로 문화의 소통 또 공감대를 형성하는 이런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다녀오라는 교수님의 배움을 뒤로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 이십 분 정도 달려 도착! 배를 타기 전에 먼저 학생 수와 명단 확인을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배에 올랐습니다. 역시 바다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사진 찍느라 선장님의 설명도 듣지 않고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리느라 바빴습니다. 미안하지만 나도 한 컷.
일반 돼지는 저도라고 하는데 이건 도시란 말을 쓰죠. 그만큼 귀하다는 뜻입니다. 가락국의 왕 아름다운 여인이 이 터가 좋아서 왕의 품에 안기지 않고 황금돼지로 변했다 해서 황금돼지섬 돝섬이라고 해요. 올해 육십 년 만에 돌아온 황금돼지 해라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찾아.
그리고 섬의 모양이 돼지가 누워있는 모습과 비슷하고 해서 돝섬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用手剪啊，用手剪해야 된다. 저, 저 찡기가 없어서.
섬에 도착하자마자 돝섬 지킴이 오영환 대표님의 안내에 따라 우리들은 두 팀으로 갈라져 쓰레기 줍기를 시작했습니다.
조심해, 조심해. 어, 그렇지. 거기 조심해, 거기 조심해.
이런 거를 고기들이 먹게 돼요, 이게.
주세요.
오케이, 예, 예. 아,
추운 줄 알고 따뜻하게 입고 왔는데 바다 바람이 시원했습니다. 작은 미세 쓰레기까지 다 치우기는 어려웠습니다만 바다를 깨끗이 하자는 취지로 활동을 하는 거니까 우리들은 보물찾기를 하듯이 열심히 쓰레기를 주워 담았습니다. 하지만 수거하기 쉽고 큰 쓰레기만 수거했지 잘게 부서진 플라스틱과 스티로폼 조각들은 수거하기가 힘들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봉사활동 행사를 많이 봤지만 우리 외국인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행사는 많지 않습니다. 여러 나라 학생들이 다 같이 함께하는 행사를 보니까 역시 환경 정화에는 국경도 및 국경도가 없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Би Солонгост ирээд гурван жил болж байгаа ч гэсэн сайн дурын ажлыг анх удаа хийж үзэж байна. Тиймээс энэ удаагийн үйл ажиллагаа нь үнэхээр шинэлэг бас сонирхолтой байна. Ялангуяа над шиг далай байдгүй газарт өссөн хүнд энэ удаагийн далайг аврах үйл ажиллагаа нь мартагдашгүй сайхан дурсамж болж үлдэх байх аа. Бас миний хоёр дахь нутаг Масан далай цэвэрхэн байвал сайхан байна. Чаншин сургуулиа төгссөний дараа найз нарын хамтаар ирэхэд одоогийнхоос өшөө илүү үзэсгэлэнтэй болсон байвал сайхан байна. Өнөөдөр үнэхээр утга учиртай сайхан өдөр болж байна. Монголдо очиод хүрээлэн буй орчны хамгаалалд ач тусаа өгнө гэдэгтээ итгэж байна.
어, 저희 공단에서는 바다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어, 이번 기회에 이렇게 유학생들과 함께 돝섬 정화 행사를 하게 되어서 정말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들이 해야 될 일이지만 이렇게 유학생들이 참여함으로써 이런 활동들이 더 넓게 퍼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기서 끝나지 말고 본국으로 돌아가시든 아니면 여기 계속 머무르시더라도 이 바다의 중요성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깨끗하게 뭐 생활하시고 바다 쓰레기를 한 번쯤 지금 행사가 아니라도 주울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돝섬에 놀러 왔을 때는 구경하느라 바빠서 쓰레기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는데 오늘 이렇게 관심 가지고 보니까 생각보다 쓰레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앞으로는 좀 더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또 무엇보다 국적이 다 다른 유학생들하고 함께하는 바다 살리기 활동인 만큼이나 어, 좀 더 의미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다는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마산 앞바다를 깨끗이 하면 자기들 나라 바다도 깨끗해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앞으로도 이런 유학생들과 함께하는 환경 캠페인 활동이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해양관리공단 관계자께서는 요즘은 조류가 바꿔 쓰레기가 섬으로 안 오고 다른 곳으로 간다고 했는데 그래도 쓰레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 해양 쓰레기 문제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다국적 학생들에게 이런 기회를 함께 보여주고 실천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뜻깊게 생각합니다.
是的，据我所知，最近全世界都在关注拯救海洋问题。因此，我希望通过这样的活动，使自己微小的努力也能够对拯救大海有所帮助。首先，如果我们都从减少一次性塑料垃圾使用量开始行动起来，就会对打造美丽的海洋环境有更大的帮助。虽然这里有一些垃圾，但是大海的景色非常美丽。
À vâng, hôm nay mình cảm thấy mệt nhưng mà vui. Khi ta, thông qua cái hoạt động phong trào làm sạch môi trường như thế này, làm biển trở nên sạch hơn thì mình cảm thấy rất là hạnh phúc. Ở ở Việt Nam thì có một, có rất là nhiều biển đẹp, nhưng mà ở một số vùng thì đang phải đối mặt với vấn đề ô nhiễm về nguồn nước, nên là đang nên là đang phải đẩy mạnh hơn nữa công tác tuyên truyền và giáo dục môi trường cho mọi người trong toàn xã hội. Hôm nay thì ở đảo Tót Som như thế này thì tham gia hoạt động làm sạch môi trường biển thì cũng có có, có rất nhiều các bạn từ đến từ các nước khác nhau, giúp cho làm gắn kết từ tình hữu nghị đoàn kết giữa các bạn đến từ các nước khác nhau. Và à, làm sạch biển ở vùng biển Masan thì mình cũng cảm thấy giống như đang làm sạch biển ở môi làm sạch ở môi trường biển ở Việt Nam vậy. Nên hôm nay hoạt động hôm nay mình cảm thấy rất là vui và hạnh phúc.
어, 오늘 굉장히 애들이 굉장히 만족도도 되게 많이 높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자국에 돌아가서도 이런 환경정화 사업에 모두 어, 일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가 무심코 버린 쓰레기가 바다를 오염시키고 오염된 바다에서 살고 있는 물고기들이 그 쓰레기를 먹게 됨으로써 결국은 우리가 그 물고기를 먹게 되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것을 단절하기 위해서 오늘 학생들과 함께하는 바다 비치코밍은 매우 의미 있는 그런 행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바다 쓰레기를 다 치운 거 아니지만 그래도 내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아 기분 좋았고 오늘 활동이 바다 환경 살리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구의 바다는 하나입니다.